오늘은 좀 바빴습니다. 바빠가지고 조금 뒤늦게 왕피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8시에 한국하고 중국하고 축구 A매치가 있죠. 북중미 월드컵 예선 경기죠. 오늘 이제 그거 보면서 맥주 한잔 하든지 소주 한잔 하든지 소맥을 하든지 하려고 지금 안주거리 장만하러 만들러 지금 왕피천으로 나가는 중입니다. 특별히 와이프한테 허락을 받고 좀 일찍 나갑니다. 지금 한 4시쯤, 4시 반쯤 됐는데요. 요쯤 나가야지 좀 시간이 충분해서 뭘 잡아도 잡을 수 있죠. 오늘 바깥에 대기 온도는 29도를 가리키고 있어요. 일기예보상은 핸드폰은 25도, 그리고 이제 문방구에서 파는 그 수온 온도계 있죠. 그것도 25도를 가리키고 있는데 차량의 외부 온도 그 측정은 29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몇 도인지는 뭐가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은 엄청 더워요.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흘러내릴 정도로 덥습니다. 따라서 민물 온도가 상당히 올라갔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바다 온도가 어저께 꽤 높았어요. 꽤 높았는데 그래도 고기가 보였습니다. 고기가 보였어요. 숭어들이 보였습니다. 저녁 한 6시 낮에 숭어들이 많이 보였고 그전에도 보였겠죠. 제가 그때 갔으니까. 지금부터 가면은 뭐 숭어 한두 마리는 잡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바다 수온이 문제예요. 바다 수온이 어제보다 더 올라갔다면은 좀 난감하고 그런데요. 일기예보상 바다 수온하고 실제 측정하는 바다 수온이 틀립니다. 오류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일기예보상 대기 온도하고 실제 측정하는 대기 온도하고 또 약간의 차이, 요건 대기 온도는 거의 약간의 차이죠. 약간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듯이 수온은 더 많이 차이 나니까 수온을 측정하는 위치에 따라서 다르고 깊이에 따라서 다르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다 수온은 무조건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참고사항이죠. 전체적인 어떤 흐름, 전체적인 관망, 분위기, 그런 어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한 온도는 재보는 게 정확하죠. 도착해서 물 온도를 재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민물 온도는 대기 온도의 2도 내지 3도 빼면 됩니다. 지금 이제 차량에 부착된 온도가 29도를 가리키고 있고, 그게 맞다면은, 차량 온도계가 맞다면은, 민물 온도는 27도, 26도 정도 되겠죠. 2, 3도 빼면은 26도, 27도가 되고, 바닷물 온도가 어제하고 똑같으면은 20도죠. 20도니까 6도 차이 납니다. 그러면 뭔가 되죠. 뭔가 되는 겁니다. 물이 이제 중요한데, 물이 어디로 어떻게 나가느냐, 이게 중요하죠. 자, 내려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민물 온도 재러 왔습니다. 바닷물이 이어서 섞이잖아요. 바닷물 섞이기 전에 민물 온도를 재야 되죠. 이제 이 정도면 괜찮을 거예요. 24.7도, 24도네. 야, 24도면은 지금 기온이 25도란 게 26도, 27도, 27도네. 기온이 27도입니다. 바닷물 온도 재보겠습니다. 자, 여기 졸복이 촥 있을만 한데 졸복이 한 마리도 안 보이잖아. 바닷물이 그만큼 뜨겁다는 얘기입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23도. 야, 이건 오늘 투망이 이게 참 어렵네. 아, 이건 난감한데요, 이거. 민물이 24도, 바닷물이 23도. 이거 섞였다 보고 저 밑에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재볼게요. 요거는 민물하고 바닷물하고 섞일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저 먼 바다에서 고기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에러가 날 수 있죠. 저 밑에 내려가는 저 사람 서 있는 저쪽 부분 가가지고 바다 수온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먼 바다, 요 가까운 먼 바다 저기 이제 수온이 중요하죠. 민물하고 안 섞이는 부분. 그래야지 이제 우리가 뭘 판단을 할 수 있잖아요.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 이 정도면 이제 민물이 영향력이 좀 줄어들잖아요. 아, 바닷물이 그렇게 차지 않습니다. 23도, 23도, 24.5도, 1.5도 차이 나네요. 야, 오늘, 안 되겠는데요. 투망이 힘듭니다. 자, 오랜만에 일찍 나왔더니 이런 난감한 때가 있습니까? 자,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자, 바다 수온을 한번 측정합니다. 민물이 없는 저 위쪽에 가가지고 한번 바다 온도 측정해 보겠습니다.
요 민물이 24.5도고 지금 아래쪽 바다가 23도니까 아무리 봐도 민물에 희석된 온도죠. 그래가지고 요 민물의 영향을 100% 안 받는 요 위쪽으로 와가지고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19도, 18도, 바닷물 찹니다. 18도, 바닷물 온도 18도, 민물 온도 다시 한번 더 재볼게요. 24.5도, 24도, 25도, 민물 온도 25도, 24도, 25도, 18도, 25도, 7도 차이 납니다. 되겠습니다. 7도 차이 나면 됩니다. 저 먼 바다 쪽에 민물이 섞이지 않는 바다 쪽하고 민물이 섞이는 쪽하고 7도 차이 나죠. 그러면 때가 되면은 숭어들이 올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바닷물 온도하고 민물 온도하고 정확하게 전혀 섞이지 않는 부분에서 수온을 측정하고 비교해 봤습니다. 7도 차이 납니다. 자, 옷을 입고 상의를 입고 투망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한 방 쳤습니다. 한 방 쳐가지고 대구리 한 마리 잡았어요. 보십시오. 1m짜리 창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크기를 보십시오. 좀 전에 한 방 치웠습니다. 1m짜리 창인데 한 8자 되죠. 8자 됩니다. 볼까요? 8자 됩니다.
아, 크다. 자, 일단은 오늘 축구 안주는 됐습니다. 대숭어 한 마리 하고 모치 두 마리 잡고 철수합니다. 이건 부모님 갖다 드리고 오늘은 그냥 통닭 시켜 먹고 축구 봐야 되겠습니다.